다들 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신가요? 어, 비트코인이 이제 어, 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받고 다시 이제 올라가면서 위에서 이제 저항을 좀 받았어요. 현재 이제 저항 구간이 이전에 대한 이제 큰 차트에 대한 이제 고점들이 있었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이후의 상승부터는 이전에 이제 많은 매물대 영역들이 이제 어, 존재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라갈 때마다 좀 저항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좀 해야 되는 구간에 이제 접어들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어, 텔레그램 방에 이제 저희 이제 일기예보 방이죠. 이제 매일 이제 일기예보가 올라가는 방에 이제 어저께 분석 하나를 이제 남겨줬어요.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제 과정에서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요 구간에서 이제 divergence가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네 시간 divergence 영역에 이제 슬슬 진입하고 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이 divergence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하락을 하는 건 아니에요. divergence를 무시하고도 많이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divergence 영역에 진입을 했다. divergence라는 것은 이제 이전에 한번 과매도가 있었던 구간이죠. 이전에 요 상승은 이제 과매도 구간이 있었던 상승 구간 이후에 이제 추가적으로 고점, 그, 그 divergence가 발생했던 고점을 뚫고 올라가면 그걸 이제 divergence 구간에 들어간다라고 해요. 영역에 이제 진입했다라고 해요. 물론 어, 역사적으로 그걸 이제 무시하고 올라간 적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배제하거나 어, 무시하면 절대 안 되는 이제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하락 divergence가 있어서 꼭 하락하는 건 아니지만 어, 오른 후 조정이 강하게 이제 있을 수 있으니까 매수에는 이제 주의해 하라라고 이제 제가 이제 텔레그램에 이제 어, 한번 이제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 유튜브 채널에 이제 링크 있으니까 어, 누구나 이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이제 보시면 이제 하루 일정 같은 거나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일정이 하나 추가됐어요. 이제 텔레그램에 이제 이렇게 매일 하루 이제 일정 시간에 이제 오후 시간 되면 이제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나오는 것까지 이제 자동으로 등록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어, 보시면 아마 도움이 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비트코인이 현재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가 이제 중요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공지 남기고 나서 이 숏을 위에서 쳤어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위에서 이제 숏을 쳤고 이제 네모 박스를 쳤잖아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어디까지 빠질 거 같냐면 요 네모 박스까지다라고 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차트적으로 보게 되면 보통 한번 이제 오르고 난 다음에 위쪽에서 이제 저, 조정을 받잖아요. 그러면 지금은 아직 여 영역에 요 이제 이 이제 한번 조정을 받았던 후속 매수세가 들어온 자리죠. 보통 이제 이거 마디가 후속 매수세가 들어온 자리라고 얘기를 해요. 이제 올라가는 동안에 이제 매수를 탈 수 없었던 사람이 조정이 발생하는 시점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와 가지고 이제 후속 매수세가 이제 들어온 자리라고 얘기하거든요. 보통 후속 매수세가 들어온 자리는 우유부단한 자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쉽게 빠르게 손절을 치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하지만 이제 시장이 그 자리가 위험하다고 보지는 않아요. 보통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게 되면 어디까지 받냐라고 한다면 기술적 분석으로는 그 이제 조정 후속 매수세가 있었던 요 자리 영역을 이제 보게 돼요. 보통 가격적으로는 구십이에서 구십일 케이, 그러니까 구십일 케이에서 음, 구십일 케이에서 구십이 케이 영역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영역까지 이제 하락 조정이 받을 가능성이 현재는 조금 열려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시간 차트의 단기적인 이제 추세선이죠. 단기적인 추세선을 진짜, 어, 아직 이제 이탈을 했고요. 이제 이탈을 했고, 다행히 아직은 뭐 네 시간 이동평균선은, 어, 이탈을 한 건 아니에요. 물론 네 시간 이동평균선이 정확히 말하면 요 영역까지 구십일에서 구십이 영역까지 이제 오게 된다라는 것은, 어, 이 네 시간 이동평균선이죠. 가격적으로는 아마 구십, 어, 삼 점 오 케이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이제 이 아래쪽으로 이탈한다 그러면 이제 구십이에서 구십일 정도까지 이제 하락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열어놓으시는 것이 조금 좋을 거예요. 어, 하지만 아까 방금 전에도 다시 언급했던 것처럼 네 시간 이동 평균선을 이탈을 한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이탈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이제 또 각도가 오히려 이제 각도가 좀 누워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랐다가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고요. 올랐다 꺾였다 올랐다 옆으로 지금 좀 눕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현재 구간에서도 충분히, 음, 반전 전환을 할 가능성도 있어요. 일봉 차트에서 좀 보게 된다 그러면, 음, 이건 이제 오늘 구간을 이제 다들 유심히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일봉이 이제 전일 장대 전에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전일이 아니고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어, 캔들이 이제 약간 네모 캔들로 삼 일째 진행되고 있어요. 이거 적삼병 캔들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적삼병 캔들이 어떤 거냐 그러면, 이전에 한번 적삼병 캔들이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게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만들었거든요. 보통 적삼병 캔들이 이런 걸 얘기해요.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도 시장이 딱히 어떠한 조정을 받지 않고 그 추세를, 강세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더 큰 강세를 이제 발생시키기 전에 이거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걸 적삼병 캔들이라고 좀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무조건 올라간다는 아니에요. 그래서 무조건 올라간다는 아니지만 올라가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강력한 상승을 한 번 더 만들 수 있다라고도 어느 정도는 열어놓, 열어놓을 필요도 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구간이, 그러니까 어떻게 설명하냐면, 단기적으로는 일단 단기 하락, 상승 추세가 이탈했어요. 뭐 장기 추세는 아니에요. 이걸로 뭐 시장이 하락을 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 굉장한 큰, 더 큰 상승장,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큰 상승장이 올 거라고 믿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 그 과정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이제 등락폭이라는 것은, 변동성이라는 것은 당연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것만 열어놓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어, 여기 이제 단기 상승 추세선도 있지만 단기 하락 추세선도 지금 이제, 이제 존재하고 있잖아요. 이 단기 하락 추세선은 이제 상향으로 돌파하고 다시 이 고점이죠. 구십육 케이를 다시 돌파해서 올라가는 이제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굉장히 큰 장대 양봉 같은 상승을 어느 정도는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여기 이 단기 하락 트렌드 있죠. 이 단기 하락 트렌드를 넘지 못하고, 계속해서 넘지 못하고, 가격적으로는, 가격적으로는 구십오 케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구십오 케이 정도를 넘지 못하고 계속 아래로 흐르게 될 경우, 계속 아래로 흐르게 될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하락을 구십에서 한 구십이 케이 정도까지는 열어 놓는 것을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아직 이제 일봉의 이제 이동평균선이 아직은 좀 아래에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많이 아래에 있거든요. 근데 어, 단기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에스엠의 이동평균선이요. 근데 그 부분도 지금 아직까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어, 하락이 너무 빠르게 극심하게만 내려오지 않은, 그러니까 빠르게 극심하게 내려온다고 막 하루 만에 팍팍팍 이렇게 막 네, 저점 뚫어버리고 막 이렇게 내려오는 일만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 크게 구십일이나 구십이 케이 정도, 어, 구십일이나 구십이 케이 정도는 이탈하는 하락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요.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왜냐하면 지금 네 시간 이동평균선이 이제 있지만 그 아래 보면 여기 볼밴 하단도 있잖아요. 볼밴 하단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말하고 싶은 요점은 엄청 큰 하락이 발생할 거다라고 예상은 하진 않아요. 막 하락 다이버전스, 네 시간 하락 다이버전스 때문에 막 차트가 막 쫙 이렇게 빠지고 막 이런 건 발생할 것 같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만약에 크게 빠진다고 해도, 크게 빠진다고 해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구간이죠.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 사이 영역 있죠. 이 구십일에서 구십이 케이 사이 영역까지 정도가 아마 이제 하락이 할 수 있는 이제 최대 낙폭 정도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물론 매수가, 단기적인 매수가 뭐 진입 자리로서는 나쁜 자리는 아니지만, 어 그냥 그렇다고 해서 네 시간 진행은 좀 많이 느리단 말이에요. 딱 도달했다 해서 지금이 하고 이제 뭐 잡을 필요까지는 없고, 이런 구간까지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 그러면 어느 정도는 그 구간에서 아, 한번 매수를 잡아보는 것도 조금 어 그러니까 좀 시장을 보고 잡는 거를 조금 한번 고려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시간 다이버전스 때문에 이제 조정이 좀 발생하고 있어요. 이제 네 시간 볼밴, 이제 볼밴 키니까 네 시간 볼밴 상단이기도 했었던 영역이기 때문에 많은 영역, 이전에 대한 고점, divergence부터 해가지고 많은 것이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들어가 있었던 어, 자리이긴 했어가지고 이제 조정이 발생하는 건, 눌림이나 조정이 발생하는 건 당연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의 상승 흐름에 나오는 그냥 어, 과열 해소 정도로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단기적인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 번 정도 조정을 받는 관점, 아니면 구십오 케이를 뚫어서 이 볼밴을 또 찍고 위로 올라가는 관점 있잖아요. 그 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적인 관점으로 노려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냥 상승장에서 나오는 그냥 과열, 과열, 그러니까 굉장히 큰 원외적인 상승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제 횡보잖아요. 거기서 이제 어, 이전에 대한 매물대에 대한 해소, 뭐 과열에 대한 해소 부분을 하는, 하고 있는 것이지, 뭐 이게 엄청나게 큰 하락에 대한 뭐 예, 예, 예견된 시그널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뭐 단기적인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지금 뭐 상승에 대한 그런 이제 어 욕망 같은 것 때문에 너무 무분별하게 막 너무 고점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조금 조정을 받거나 아니면 확실히 돌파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 진입하는 것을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분석의 그레이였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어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좀 더 좋은 정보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